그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성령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시려고 여러분 안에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안타까워서 무슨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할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지도 못하는 그 순간에도 성령은 여러분의 마음을 아셔서 여러분의 한숨소리마저도 이해하십니다. 그리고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편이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변호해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언제든지 여러분이 필요한 그 순간에 성령의 도움을 구할 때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어떤 때 여러분이 어떻게 할 줄 모를 때에도 성령이 여러분을 도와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우리 편이요 우리를 도와주시니까 우리가 어떻게 패배할 수 있습니까? 패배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 승리는 여러분의 것이요 마지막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이것을 알고 이것을 믿고 살아야 됩니다. 마음속에 확실하게 알고 확실하게 믿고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아노니 내가 확신하노니 사도 바울처럼 여러분과 저도 알고 분명히 믿고, 지금은 전쟁 도중이지만은 이 전쟁 도중에 어려움이 있고 외적인 어려움과 내적인 어려움이 있어도 결국 여러분과 저는 마지막 승리가 우리 것인 것을 믿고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 그것은 아무것도 끊을 수가 없고 아무것도 흔들 수가 없고 아무것도 패배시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그 팔, 그 팔에 여러분과 제가 붙잡힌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힘이 없어서 어떤 때는 힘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붙잡고 있다가도 그냥 그냥 힘이 없어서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놓을 수도 있어요. 놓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의 손을 놓고 있습니까? 너무 힘들어서 육신적으로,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약해서 놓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손을 놓았는지는 모르나 놓고 있는지는 모르나 하나님의 손은 절대로 여러분의 손을 놓지 않습니다.
그래 믿어야 돼요. 그래서 그 영적인 지식과 그 믿음이 우리 속에 강건해서 때때는 흔들릴 수 있어도 그렇지 않아. 괜찮아. 우리는 절대로 질 수 없어. 지지 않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성령이 도와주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늘 변호하고 계신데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아무것도, 세상에 아무것도 우리를 대적할 것이 없습니다. 의심하지 마십시오. 왔다 갔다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반드시 영광의 그날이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승리의 시간이에요. 그래서 사망도 사망도 우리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미 이겼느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이기게 하십니다. 이 확고한 믿음, 확고한 지식, 이것이 여러분 속에 오늘 이 아침에 새롭게 박혀서 앞으로도 남은 전쟁이 있어요. 밖에서 오는 공격이 있습니다. 내적인 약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히 아는 것은 우리는 넉넉히 이깁니다.